저도 이제 나이 30줄 초반을 지나 이제 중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카이스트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지도 이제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이제 곧 4년 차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박사학위와 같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으로 제 자신을 증명하는 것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오로지 제 실력이나 살아가는 마인드, 제 주변의 인간관계, 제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과 같은 것들이 저라는 사람을 대변하기 시작한다는 것이 점점 더 실감됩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는 더 이상 제 박사학위라는 자격증은 더 이상 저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고 실력, 그리고 인간관계, 사회성, 그리고 나의 자산 같은 것들이 오로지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트루 엔지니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참트루 엔지니어란 공학적으로 자신의 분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분야를 더 날카롭게 갈고 닦으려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분들의 주요 관심사는 자신 전공 분야에 대한 실력 향상과 연구 개발입니다. 기존의 기술보다 효율 1%에서 2%를 향상시키기 위해 수년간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를 하면서 언제나 자신이 몰랐던 지식을 하나씩 하나씩 배우고 넓혀나가는 것이 이분들에게 있어서는 삶의 이유일 수 있습니다. 언젠간 세계적으로 이름이 알려지고 전공적으로 인정받는 것이 하나의 목표일 수도 있겠네요. 대기업에서는 하나의 분야에서만 15년, 20년 이상 연구 및 개발을 해왔던 분들을 위해 여러 가지 직책 이름을 붙여주더라고요. Chief Scientist라고 하는 곳도 있고 마스터라는 직함을 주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 어떤 직함이든 간에 어떤 특정 분야 연구를 굉장히 오랜 기간 했고 그 분야에서만큼은 최고로 인정받는 전문가가 되면 달아주는 명예직책 같은 것이겠죠. 특정 분야에서 이슈가 발견되었을 때 이분들에게 물어보면 잠시 고민하다가 어디가 문제인지 바로 실마리를 잡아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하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분들이 반드시 박사학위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살아온 환경이 다르므로 똑같은 현상을 마주했다고 하더라도 생각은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참트루 엔지니어들은 자신의 학문 분야를 갈고 닦는 것 이외의 분야에 그다지 크게 관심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제 박사학위 전공 분야 외에도 제 목표 달성에 필요하다고 판단된다면 분야에 관계없이 관심을 가지는 편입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코딩 능력이라든지 영업이나 재무, 사람 심리, 인간관계 등 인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스타트업에서 그 어떤 필요로 하는 일이 제 목표와 일치한다면 저는 일단 제가 책임지겠다고 부딪히고 보는 편입니다. 제 전공 분야와 상관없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참트루 엔지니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목표는 제 전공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권위자가 아니라 미래에 어떤 한 회사의 CEO이기 때문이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 저는 이곳에서 제 능력을 증명하고 사람들과의 신뢰관계를 쌓아나가는 것이 1순위 목표입니다. 참트루 엔지니어들은 자신의 분야를 파헤치고 깨달으면서 경험을 쌓고 더 자신의 분야를 날카롭게 갈고 닦는 것에 집중하는 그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자신의 뛰어난 기술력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어떤 사업체에서 좋은 대우를 받고 고용되어서 자신이 가장 잘하는 연구개발을 해주면 됩니다. 그게 대기업이든 스타트업이든 어디든 간에 실력이 더욱 뛰어나고 명성이 자자할수록 이 사람의 연봉은 더 높아지겠죠. 이분들의 목표는 월드 클래스 명성을 쌓아 자신의 분야에서 인정받는 것을 가장 큰 가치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게 아니더라도 이분들 또한 자기 자신만의 인생 목표가 있을 것이고 그 목표를 이루어감에 따라 행복을 얻겠죠. 제 목표는 어떤 한 회사의 CEO입니다. 왜 이런 목표가 생겼냐면 저는 사람들이 가진 문제나 필요한 것들을 해결해주면서 보람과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제가 제 자신을 확실하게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튜브 채널 운영을 하고 전자책을 쓰면서 이런 생각은 더욱 굳어진 듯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사람들의 심리적인 내면을 파악하여 사람들이 가진 문제를 해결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 해결이 바로 사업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결국 다시 돌아와서 오늘도 또 비슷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나 자신에 대한 정말 많은 고민이 필요하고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미래에 무엇이 되고 싶은가? 나는 대체 무엇을 했을 때 가장 큰 보람과 행복을 느끼는가? 내가 아니면 그 누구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줄 수 없을 것입니다. 수도 없이 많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과 수없이 많은 독서를 통해 자신만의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의 인생 목표, 나의 인생 가치관이 없다면 내 인생 자체가 송두리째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타이밍이 찾아왔을 때 이게 맞나? 아니면 저게 맞나? 결정장애가 찾아오게 됩니다. 참트루 엔지니어든 CEO든 그 어떤 자기 자신만의 인생 목표를 세우셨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지금 눈앞에서 list up 하시고 당장 작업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로지 나의 목표에만 초집중할 때 비로소 기회가 찾아오고 행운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 앞서 성공한 사람들처럼 말이죠. 그럼 오늘도 지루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So thank you.